사적지를 중심으로 한 경주 관광은 주로 봄과 가을 위주로 이루어져 왔습니다. 하지만 물놀이 시설과 꽃단지 등이 만들어지면서 요즘에는 여름 관광객도 넘쳐나고 있습니다. 김병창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주 보문관광단지의 한 물놀이 시설. 피서객들이 입장을 위해서 아침부터 길게 줄을 서고 있습니다. 시설 내부에는 이미 물놀이를 즐기는 사람들로 크게 붐비고 있습니다. 더위가 심할수록 물놀이는 더 신이 납니다.
날씨는 비록 오늘 엄청 덥지만 친구들이랑 막 다 같이 오니까 재밌고 막 더운 것도 잘 모르겠고.
경주의 두 군데 물놀이 전문시설에는 폭염이 기승을 부리는 요즘 평일에는 1만 명, 주말과 휴일에는 2만 명에 가까운 인파가 몰려들고 있습니다. 대구와 울산, 포항 등 영남권을 중심으로 올여름 이용객이 60만 명이 넘을 전망입니다. 연꽃과 코스모스, 접시꽃 등 대규모 꽃단지가 조성된 동부사적지에도 평일에는 수천 명, 주말과 휴일에는 만여 명의 관광객이 찾고 있습니다.
천년의 도시 경주에 이렇게 대단지에 연꽃단지가 있어서 더운 날씨에도 와서 보니까 정말 환상적이고.
화랑대기 전국초등학교 축구대회와 국제유소년 축구대회 등 여름방학 기간에 열리는 각종 체육대회도 관광객 유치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축구부 응원하러 완 학부모님인데요. 이 경기 끝나면 경주 유명한 곳 관광할 예정입니다.
이처럼 여름에도 경주를 찾는 관광객이 급증하면서 숙박업 등 관련 업계도 특수를 누리고 있습니다. 경주가 여름철 관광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명창입니다.